대구 수성구 중동 오백칠십오 다시 일 번지 참숯막창에서 협찬을 받았습니다. 매월 첫째 주 화요일은 휴무이고요. 손소독 체온계까지 구비되어 있네요. 가격도 정말 너무 착하네요. 홀도 정말 넓고 깨끗하네요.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네요. 남녀 흡연실도 따로 준비되어 있네요. 막창 이 인분, 삼겹살 이 인분 협찬받았어요. 재래기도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정말 맛있어 보이는 삼겹살 맛있게 한번 구워볼게요. 맛있게 구워 먹을 수 있도록 김치에 참기름을 준비해 주시는 사장님. 야채들도 정말 너무 싱싱하네요. 이렇게 직접 매일 끓여주시는 미역국까지. 정말 맛있는 장과 푸짐한 파와 고추까지 정말 너무 푸짐하네요. 정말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정말 막창 맛집처럼 정말 노릇노릇 맛있어 보이네요. 딱 봐도 육즙과 풍미가 살아있다고 느껴지네요. 이렇게 감자를 주시는데 구워 먹으면 정말 예술입니다. 맛있는 버섯도 한번 잘라보고 잘 익은 감자도 한번 잘라볼게요. 정말 김치가 맛있어 보여요. 맛있는 마늘도 한번 구워보고 가격도 너무 좋고 정말 푸짐하네요. 싱싱한 상추에 삼겹살이랑 김치를 올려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싱싱한 깻잎에 막창이랑 감자를 올려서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싱싱한 배추에 삼겹살이랑 맛있는 재래기 마늘을 올려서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정말 꼭 추천하는 된장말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참숯막창 한번 추천드립니다.